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타공판닷컴의 대형 화이트 타공판은 깔끔하고 예쁘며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타공판닷컴의 원형 타공판은 넉넉한 사이즈로 견고함이 돋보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며 인테리어 꾸미기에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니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카멜마운트 다용도 파티션 타공판은 컴퓨터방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설치 후 물건을 효율적으로 걸 수 있어 만족스럽고 이사 시에도 부담이 적어 장기적으로 유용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타공판닷컴의 모던 타공판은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가볍고 설치가 쉬우며 디자인도 우수해 많은 주방 도구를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해 부담 없이 구입 가능하니 적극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타공판닷컴 원형 타공판은 아이 책상 데스크테리어의 완벽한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자석으로 장식을 부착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튼튼한 사이즈로 안정감도 높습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을 추천합니다.